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오야. 자, 일단 님들 녹턴 상대로 이번 판에 지금 바뀐 룬, 끈사에다가 마법 룬으로 제가 이번에 바꿨잖아요. 어, 어떤 식으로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녹턴이 안 들어오네요. 다시 하기. 아, 나이스. 핸디캡을 제가 지금 받고 시작했거든요. 이게 탈론이 원래 녹턴 상대로 좀 불리한 상성이라 어, 녹턴님이 조금 핸디캡을 주신 것 같긴 합니다. 잡았죠. 아, 이거 녹턴이 일 렙 때 아무리 붙어서 싸우면 세다지만은 나는 붙어서 싸울 생각이 없거든. 뒤로 빼면서 싸울 거거든. 근데 이거는 플래시 안 썼어도 됐겠다. 생각보다 피가 많이 남아있어서 좀 아깝다. 아, 오케이. 좀 멋있었나요? 그러면 됐습니다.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이번 라인 밀고 집 가면은 어, 티아멧이 나오죠? 이번 라인 빨리 밀고 집 가는 걸로. 그냥 근접 한 마리 버리고 얼른 집 가서 티아멧 사오겠습니다. 디오분이랑 마이크 안 하냐고요? 오늘 좀 영상 위주로 찍을 거라서 최대한 깔끔하게 찍으려고 마이크는 안 쓰고 있습니다. 이게 마법룬 장점이 이런 집 타이밍에 끈사가 있기 때문에 복귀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라인 귀환이. 이렇게 여기 이쪽 벽 다 타주, 타주시고 타고 타면은 라인 하나도 안 놓치죠. 이래서 저는 끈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라 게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굴릴 수가 있죠. 손해를 최대한 덜 보면서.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주문 장렬이 진짜 일 렙 때 그 치고받고 싸운 것 때문에 그렇게 많이 터진 느낌이 없기는 한데 라인전 하다 보면 이게 주문 장렬로만 딜이 한 이삼백 이상에 넣게 되더라고요. 초반에 그래서 좀 더 킬각 보기가 수월한 것도 있고, 대신에 이제 마나 관리가 안 되는 거는 좀 라인 클리어 아까처럼 이렇게 빠르게 푸시하고 집 갔다 와가지고 끈사 이용해서 라인 복귀 좀 빠르게 하면은 라인 손해도 최대한 덜 보고 템 이득도 봐가지고 마나 관리는 좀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집을 빨리빨리 갔다 오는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막 평타 한 대 쳐가지고 나 너 킬각 볼 거다 이런 느낌 주면은 쫄 수밖에 없거든요, 녹턴은. 이거는 쉴드 생각해서 빠지고, 이거는 굳이 얘 쉴드 때문에 패시브 아마 삼 스택 깔끔하게 안 쌓일 거라 일로 빼야겠네. 뭐 죽지는 않을 것 같네요.
<laughs> 어, <coughs> 정글 분양 인사 한번 하고. 저는 요즘 이 렙 변하고 있어요. 이 렙 힘들어서. 이거 육 렙까지만 버티다가 킬각 봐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까비. 녹턴 노플. 그리고 이게 녹턴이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버그라고 해야 되나? 이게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데 저 쉴드로 막으면 패시브 스택이 쌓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쌓이는 건가 원래? 음, 지금 못 가게 압박 주고. 근데 이게 지금 mana가 없어서 킬각은 못 보겠다. 더블유 큐알 평화에 mana가 없네. 이러면 그냥 빨리 집 갔다 와서 기동신 뽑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요. 그럼 제가 먼저 라인 도착해서 이득을 볼 수가 있어서 안 되겠네. 이러면 녹턴도 집 못 가죠. 보시면은 녹턴이 지금 집을 못 갔다 왔는데 라인을 다 밀기도 전에 제가 기동신 사가지고 끈사랑 같이 이용해서 라인에 도착을 하죠. 이러면 녹턴 집 타이밍 또 애매해지거든요. 라인을 다 버리는 상황이 나와요. 집을 갔나? 집 못 갔죠. 이러면은 집을 가느냐 마느냐, 이번 라인을 다 버리고 얼른 갔다 오느냐, 아니면은 그냥 억지로라도 경험치라도 주워 먹느냐. 이건 이제 녹턴이 판단할 거긴 한데, 아무튼 그냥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게 끈사 같은 거에서 나오는 효율이거든요. 라인 다 버렸죠, 이러면 한 라인. 이런 거에서 성장 차이가 나고 이득을 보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타워 골드도 하나 챙겨주고 이제 선 로밍 타이밍을 잡을 수 있죠, 녹턴 상대로. 이러면 킬각을 굳이 보는 것보다는 로밍 가서 킬 먹을 생각하는 게 훨씬 좋긴 할 거예요, 지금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이 어디로 뛴 거지? 아, bottom을 뛰었었네. 어, 집 갔다 와서 바로 bottom 뛴 거야? 열정이 대단하네. 이거 근데 녹턴 지금 노플이죠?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잘 가고. 뭐 이런 거 시야 이용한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 이건 근데 녹턴이 조금 아니란 감은 없지 않아 있기는 했어요. 탈론이 충분히 저기 들어갈 수도 있을 거라는 걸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또 라인 클리어 빠르게 하고 이번 타워 골드도 먹고 집 가면은 톱날 단검에다가 롱 소드 두 개 나오겠네요.
아군이 당
이제 녹턴 상대로도 맞딜, 그러니까 계속 막 평타 치고 맞고 싸우는 이런 거보다는 한 콤보에 잡을 딜이 나오거든요. 점화만 있으면. 아마 점화 없이는 원콤은 안 날 것 같은데, 쉴드 생각하면. 네, 룬은 지금 완전히 이걸로 바꿨고 이번 판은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 룬 영상 설명 정도로.
기동신은 상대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제 웬만하면 티아멧 다음에 바로 기동신 올리는 편이긴 해요. 무조건 상대 미드보다 먼저 백업 가고 먼저 로밍 가고 이런 걸 지금 추구하고 있어서. 그리고 집 갔다 와도 라인 손실이 없거든요, 기동신을 사면. 이거는 무조건 다이브다. 이거는 다이브 각이 너무 이쁘게 나왔다. 타워골드도 하나. 그냥 이런 식으로 라인 먼저 밀고 제가 계속 이렇게 로밍을 먼저 다니잖아요. 근데 성장 차이는 또 미니언 놓치는 건 없으니까 당연히 안 나고. 계속 이런 식으로 굴리는 거예요. 끈사의 기동신 효율 굴리면서. 이거 따라가서 살짝 콕 찌르고 빠지면 되거든요. 이거 궁 피고. 아, 이거 아쉬운데? 어, 뭐야. 아, 여기 바드 있었네. 바드가 솔킬, 솔킬은 아니고 잡, 아, 주네요. 나이스. 안 되네. 한라인 먹고 싶은데 여기 와드였나 보다. 깜짝이야. 세주아니가 그냥 냅다 궁 박아버리네. 벽 넘어서. 벽 너머부터. 이건 내가 너무 안일했나? 음, 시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네.
적이 학살
아이고, 시야가 없어서 이거 잡히나? 아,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베인이 또 죽었네. 이거 지금 녹턴 노궁이라서 이거 딜, 아니 무조건 킬각 나오죠 이거는. 거리 주면은 더블유 한 대 맞춰놓고 큐알평 하는 걸로. 이거 대포 미니언 일부러 죽이지 말고 여기다가 Q 타고 W 맞추고. 반응 절대 못하죠. 반응을 할 만은 했는데 녹턴 친구가 반응을 못할 것 같기는 했어요. 이거는 순간적으로 제가 이렇게 뒷무빙 치다가 안 들어갈 것처럼 하다가 확 들어간 거라. 타워골드 하나 먹고 빠지면, 아니다, 이거 다는 안 되겠네. 빠져서 드락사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정글에 와드 하나 해놓고. Q거리를 안 줄 때는 그냥 라인 밀고 로밍하면 되지 않을까요? 굳이 꼭 라인전에서 킬각을 보겠다고 Q선마를 하는 게 아니라서 Q거리 안 줘도 얼마든지 저런 식으로 다이브 킬도 나오기 때문에. 미드 미아 한번 쳐주고. 이거 녹턴이랑 나랑 궁쿨 비슷하게, 아니다, 녹턴은 아니지, 비슷하게 돌지. 녹턴 궁쿨 기니까. 음, 저랑 궁쿨 그러면 같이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타워 치고 있으면 녹턴이 저한테 날라올 수도 있거든요. 안 날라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드락사르 나와가지고 딜 깔끔하게 나오죠. 녹턴이 뭐 닌탑을 간 것도 아니며 체력템이 있는 것도 아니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못 먹었을 것 같은데 아직? 먹었으려나? 제이스 잡고. 와, 꿀열매 먹은 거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나이스. 이런 느낌. 어, 이거 아찔했다. 이거는 일로 안 갈게요. 녹턴 궁 날라오니까. 와, 와, 이거 아슬아슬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는 렌즈 바꿔주고 룰루 한번 잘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일부러 렌즈 때문에 뒤로 살짝 빠진 거거든요. 렌즈 시야에 보일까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깔끔하게 잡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벌 녹턴이 나한테 날라오면은 좀 위험했는데 다행이다. <laughs> 이러고 집 가서 요우무까지. 뭐 이 정도면은 거의 게임이 끝났다고 봐도 되겠네요. top도 제-, 그냥 일단 미드가 좀 크게 터진 것도 있고 bottom도 무난하게 반반 가긴 했는데, 아, 그래도 이거 방심은 하면 안 되겠다. 상대가 트위치 룰루라서 캐리력이 충분히 있어서. 이거 내가 녹턴한테 들어가면은 세주아니가 봐주겠다 무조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플래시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콤보 빠르게 안 나왔거든요. 어차피 더블 못 맞춘 것도 있고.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집 가서 신발에다가 톱날단검, 아니 뭐야, 핑화에다가 톱날단검 사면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암에서 웬만하면 무조건 마지, 어, 거의 무조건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중간에 섞으면은 그 평타가 유연하게 안 나갈 때가 나와, 그 안 나가는 상황이 나와서. 녹턴이 오네요.
전장의 지배자.
오, 제이스도 아프다. 오, 깜짝이야. 웬만하면 밤끝 살돈 모아가고 싶긴 한데 힘들려나? 어, 근데 나 이 판 leveling 엄청 잘 됐다. 성장 엄청 잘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턴이랑 사 렙차나. 상대 top도 못 큰 게 아닌데 top이랑도 이 렙차. 이 판은 좀 엄청 성장 위주로 좀 깔끔하게 플레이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남
이거는 뭐,
포탑을
이거는 너무 아, 이번 거는 좀 만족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번 거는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타워까지만 밀고 빼면 되겠다. 와, 나 뭔데 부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그냥 궁쿨용으로 바로 불클 사줄게요. 어, 이거는 불클이 나을 것 같아 이번 판은. 밤끝이 좀 더 안정적인 건 맞는데 이번 판은 어차피 다 터트릴 수 있어서 쿨감 챙기자. 이거 어차피 세주아니 빼고 다, 아, 이거 세주는 못 잡는데 그렇게는. 음, 궁 쓸 필요도 없죠. 궁 아까워서 안 썼습니다.
더블 킬.
세주아니까지 따라갈 만한데? 어, 내 kill.
포탑을 파괴.
Nice.
더블 킬.
Nice. 이거는 게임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녹턴 설마 궁쿨이 돌아오진 않겠지? 도망갈래. 좀 무섭다. 영약까지 깔끔하게 먹자. 공격력 사백육십. 뭐 이거 그냥 설렁설렁 다니다가 만나는 친구 찔러 죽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라인 쭉 밀어놓고 이쪽에 오는 거 잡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팀 바론 편하게 치게. 깜짝 놀랬잖아. <laughs> 이건 죽을 뻔했네. 와, 잠깐만, 트위치 딜 봐. <gasps> 잠깐만, 이거 트위치 각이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잠시만요, 이거 나 궁쿨 십오 초인데 우리 팀이 나 기다려줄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트위치 오는 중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어그로만 끌고 빼야겠다. 이래서 잘 큰 탈론을 못 막는 것 같아요. 한번 심하게 잘 커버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나 이거 너무 잘 큰 거 아니야? 씨에스도 엄청 잘 챙겨 먹었구나, 나 이번 판.
마나 딸려가지고 못 잡을 뻔했다. 히드라에다가 영약 다시 리필해가지고 뛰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지. 디앙이야 뭐 안 봐도 일 등일 것 같긴 했는데 깔끔하네요. 끝.